안녕하세요. 부동산 민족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경상남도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 일곱 필지 중 제일 먼저 보이는 매물부터 순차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의 경계선은 구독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임의로 표기해 두었습니다. 첫 번째 매물은 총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마름모 형태의 부정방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방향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앉아있는 형태이며 총 면적은 이천이백칠십이 제곱미터 구 육백팔십팔 점 오 평입니다. 네 필지 전부 지목과 이용상황이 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용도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이루어져 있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지형 높이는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셨을 때 더 완만한 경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변은 임목을 기준으로 경계를 나타내고 있는 형태이며 사 미터 포장도로가 이십 미터 전까지 이어져 있습니다. 파란 경계 부분의 도로가 해당 지주분 명의라 도로가 해당 토지까지 전부 이어져 있어 맹지로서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추후 매매가 진행될 시 주변 지주분들과의 협의도 되어 있으니 도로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신 점은 전화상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토지는 현재 큰 나무가 전부 벌목이 되어 있는 상태로 벌목 작업은 따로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상태이며 크게 두 단으로 단차가 구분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은 별도로 사용하고 있지 않다 보니 부지 정리는 필요한 상태입니다. 공육 사이즈의 백 호 중장비로 정리를 하신다면 이틀에서 삼 일 정도면 금방 깔끔하게 부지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단으로 단차가 되어 있다 보니 두 단차 기준으로 부지 평탄 작업을 하신다면 더욱 멋지게 부지가 보일 듯하며 표고가 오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위치이다 보니 항공 영상 및 금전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십일월 기준 네 시 정도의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도보로 오 분도 안 걸리는 위치에 계곡이 있어 세컨하우스 부지로 지으시기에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보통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의 도로에 접한 전원주택의 경우 인접성 강점으로 평당 오십오만 원이 넘어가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매물의 경우 추후 다시 금액 말씀드리겠지만 평당 사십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매물로서 가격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내대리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해당 토지 평당 사십만 원 총 금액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 모시겠습니다.
다른 필지 매물도 다음 영상에 올라와 있으니 다른 매물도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알람 설정하셔서 좋은 매물 받아보세요. 저희 필수부동산에서는 무료 촬영으로 중개 접수 받고 있습니다. 매물 접수는 언제든지 환영이니 문의 전화 편하게 주세요.